주름, 기미, 노화의 원인 자외선.
내 피부를 망가뜨리는 자외선. 끈적끈적 선크림은 던져버리고 이렇게 쓱 쓰기만 하세요. 안다미로 자외선 차단 마스크.
Cool, cool, cool. 강력 냉감 쿨링 원단. 자외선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강하게 튕겨내는 힘. 붙지 않는 찰랑찰랑함. 쭉쭉 쫙쫙 편안한 니팅 직조. 하나, 둘, 셋, 넷. 열 겹 이상 씌워도 바람이 통하는 쾌적한 기능성 소재.
끈적이는 선크림 바르는 번거로움 없이 쓱 올리면 자외선 구십구 퍼센트 이상 차단.
얼굴에 달라붙지 않으니까 화장품 묻지도 않고 헤어스타일 망가지지도 않고 쓱 쓰고 쓱 벗기가 아주 아주 편안한 안다미로 삼백육십 도 코, 얼굴, 앞목, 뒷목까지 전체를 다 자외선 차단 구십구 퍼센트 오케이. 농사, 과수원 등 땡볕에서 뜨거운 자외선 아웃. 바닷가 놀러가서도 뜨거운 자외선 아웃. 자외선 구십구 퍼센트 차단되니까 마트, 편의점 갈 때 선크림 바를 필요 없이 바로바로 쓰고 외출. 스포츠 전문 브랜드 안다미로 자외선 차단 마스크. 깔끔한 화이트, 시크한 블랙, 하나가 아닌 두 세트를 다 드리는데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나눠서 쓰시는 넉넉한 구성. 네 세트 구매 시엔 한 달 만 구천팔백육십육 원에 시원시원한 냉감 소재 공인기간 확인된 안다미로 정품인지 꼭 확인 구매하세요.